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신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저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지 사흘째 되는 날 무덤에서 일어나 부활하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주님의 부활하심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그 부활하신 주님께서 오늘 이 가운데 역사하신 것을 믿고 함께 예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죽은 자가 어떻게 부활할 수 있느냐며 과학적 혹은 의학적인 이유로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심지어 그리스도인들조차도 진정으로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을 종종 발견하게 됩니다. 하지만 주님의 부활하심은 이해의 대상이 아니라 믿음의 대상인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부활신앙이 없는 기독교는 기독교일 수 없고 부활신앙이 없는 사람은 진정한 그리스도인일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기독교와 그리스도인들의 신앙은 부활에서 시작하고 부활에서 완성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주님께서 부활하신 것이 왜 기독교인과 또한 많은 사람들에게 중요합니까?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영원한 구원과 영원한 생명을 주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만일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값을 치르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지 못했더라면, 만약에 주님께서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지 못하셨더라면 어찌 우리에게 영원한 구원과 영원한 생명을 주실 수 있겠습니까? 주님이 십자가 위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의 값이 치루어졌고 주님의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죄의 삯인 사망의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주님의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겐 죄로부터의 영원한 구원과 죽음으로부터의 영원한 생명이 주어졌기 때문에 부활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영원히 부활하신 분이 되셨기에 그분의 말씀이 지금도 살아있고 앞으로도 영원히 유효할 수 있습니다. 사람이 죽으면 그와 동시에 그의 모든 말들은 효력을 잃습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부활하지 못하셨더라면 2000년 전에 지구 반대편에서 죽은 그 사람의 말이 우리에게 믿어야 할 까닭도 우리에게 어떠한 효력도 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지금도 그리고 영원토록 그분의 말씀은 우리를 고치고 우리를 살리시는 생명의 말씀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에게는 부활신앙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처럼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중요한 주님의 부활하심이 무엇으로 증명될 수 있습니까? 먼저는 그분의 이름으로 오늘도 수많은 사람들이 새 생명을 얻고 있다는 것이 바로 그 첫 번째 증명입니다. 그분이 부활하지 못했더라면 성경에 증언하는 생명의 역사들이 오늘날까지 그분의 이름으로 결코 나타나지 못했을 것입니다. 오늘도 세계 도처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 안에서 새로운 생명을 얻고 새로운 삶을 얻고 있습니다.
우리 자신이 바로 그 증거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과 주님의 손길이 내게 날마다 역사하여 새롭게 변화되고 있다는 것이 바로 주님이 부활하셨다는 증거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두 번째는 예수님께는 무덤이 없습니다. 모든 종교는 예외 없이 창시자들의 무덤을 왕릉처럼 거창하게 꾸미고 있습니다. 그것으로 그 종교의 권위가 더해진다는 그들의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무덤이란 죽음의 증거일 뿐입니다. 그것은 석가모니든 공자이든 마호멧이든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는 무덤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시신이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지 못하셨더라면 아마도 이스라엘 어딘가에 주님의 무덤이 왕릉처럼 꾸며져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이 분명 그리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세상 어디에도 주님의 무덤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주님은 죽은 자 가운데 머물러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으며 우리의 영원한 주가 되시기 위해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무덤이 없다는 것이 바로 주님이 부활하셨다는 두 번째 증명입니다. 마지막으로 부활의 증거가 아직도 깨어지지 있지 않다는 것이 세 번째 증거입니다. 예수님은 돌아가시기 전까지 당신이 사흘째 되던 날 부활하실 것이라는 것을 모든 사람들 앞에 공공연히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자들은 주님의 부활하심을 막기 위해서 빌라도에게 부탁해 병사들로 하여금 무덤을 지키게 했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이후 그들은 병사들을 매수해서 예수님의 시신을 제자들이 가져갔다라고 거짓 증언케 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정말 거짓이라면 그들은 분명 그 증거를 찾아내기 위해서 주님의 시신을 찾아 결국엔 제시했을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수많은 반기독교적인 과학자들이 주님의 부활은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치부하고 부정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주님의 부활을 반대하는 증거를 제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또 만일 그들이 말하는 것처럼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신을 훔쳐간 것이라면, 그들이 말하는 것이 거짓말이라면 무식한 어부에 지나지 않는 그들의 거짓말이 수천 년 동안 깨어지지 않는다는 것은 결국 그들이 말하는 것이 진실이며 주님의 부활하신 것이 사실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의 부활을 부정하고 있지만 그 누구도 그것을 깨지 못한다는 것이 바로 주님이 부활하신 세 번째 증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믿음의 눈을 가진 사람, 겸손한 사람, 주님의 생명을 갈구하는 모든 사람들에겐 부활은 오늘날 나를 위한 진실한 사건인 것을 우리의 입술로 고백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주님의 부활하심과 그 이유에 대해서 밝혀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8절 하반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사도 바울은 주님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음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시기 위함이라고 그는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주님께서 살아 움직이는 이 땅의 사람들뿐만 아니라 죽은 자들까지도 통치하시는 만유의 주인이심을 고백한 것입니다. 따라서 주님의 부활하심을 믿는 자들의 고백 속에는 주님께서 내가 살아 움직이는 이 땅에서의 삶과 그리고 이 땅에서 떠나는 내세의 모든 삶을 주님 손안에 있다라는 사실을 고백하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따라서 부활의 신앙을 가진 사람은 사나 죽으나 자신의 주의 것임을 날마다 고백하고 인정하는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갖고 있는 신앙인 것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부활하심을 온전히 믿을 수 있는 여러분의 심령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이 사나 죽으나 내 모든 삶의 주인인 것을 여러분의 입술로 고백하고 여러분의 삶으로 증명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렇다면 부활신앙을 가진 사람은 어떠한 삶을 살아야겠습니까? 먼저는 자기를 내려놓아야 합니다. 세상의 풍조를 거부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1절부터 5절까지 말씀을 통해 사도 바울은 로마 교회가 갖고 있는 다양한 문제에 대해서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다른 사람을 함부로 비판하고 정죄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먹는 문제로 갈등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교회 안에 있는 지체들의 신분으로 또한 삶의 정도로 문제 삼아서 그들을 업신여기거나 함부로 대함으로 상처를 주고 힘들게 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신앙을 가졌지만 특정한 날과 절기를 지켜야 한다는 고집스러운 고백 문제 때문에 다툼을 일으키고 갈등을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교회 안에 이런 문제들이 있다는 것은 교회 안에 세상의 풍조가 들어왔다는 뜻입니다. 세상의 사람들은 자신의 모든 삶의 기준입니다. 그러므로 자신의 기준점으로 다른 사람들을 비판하고 자기 생각을 주장하고 남들을 업신여기며 자기만이 옳다라고 주장합니다. 그러므로 세상에서는 끊임없이 분열과 다툼과 갈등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주님이 세우신 교회는 다릅니다. 교회가 세워진 후 성도들이 가장 먼저 한 일은 자기를 버리는 일이었습니다. 자기의 소유를 팔아 연약한 자들을 구제했습니다. 자기의 위치를 버리고 모두가 형제자매가 되었습니다. 자기의 생각과 신앙을 고집하는 대신 함께 기도하며 마음을 모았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7절을 통해 교회의 모습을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교회의 모든 성도라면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고 사는 자도 없다라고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이 말은 곧 자신의 살고 죽는 문제마저도 자기를 배제시켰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따라서 그러한 자들이 모여있는 교회 안에는 비판도 또한 비교도 정죄와 비하와 분열과 다툼이 있을 수 없다는 겁니다. 있다면 그것은 자기 중심주의가 만연한 세상의 풍조가 교회를 오염시켰기 때문이라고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교회를 교회답게 그리고 부활의 신앙을 지닌 교회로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것은 결국 자기 자신을 내려놓는 삶이요 또한 그가 속한 교회가 세상의 풍조가 아닌 하나님의 법으로 만들어가는 것임을 사도 바울은 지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두 번째로 부활의 신앙을 가진 사람은 주님을 의식하며 살아갑니다. 6절과 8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를 중히 여기는 자도 주를 위하여 중히 여기고 먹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으니 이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먹지 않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느니라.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부활의 신앙을 지닌 사람은 주를 위하여 삽니다. 나를 중히 여기는 자와 중히 여기지 않는 자, 먹는 자도 먹지 않는 자도 다 주를 위합니다. 결과적으로 살아도 죽어도 다 주를 위하여 살고 죽는 자, 이들이 부활의 신앙을 가진 사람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주님이 우리의 현세와 내세의 주인이시기 때문입니다. 본문 속의 위하여라는 말은 어떤 구체적인 행동 양식보다는 반드시 그 마음에 가져야 할 마음의 지향점이 어디에 있는지를 강조하는 단어입니다. 곧 성도들은 어떤 사실을 깨닫고 행동하는 모든 근간에 주님이 계셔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럴 때 그 사람 가운데 드러나는 모든 행동들은 어떤 모습이든지 간에 주님이 내 삶의 주인인 것을 인정하는 것이며 그런 주인 앞에 자신의 모든 삶을 통해서 영화롭게 하는 행동이 됩니다. 주님을 위하는 삶은 자신의 삶의 근거와 목적 그리고 그 모든 내용들이 주님을 의식하는 삶으로 채워지게 됩니다. 이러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 그를 통해서 주님이 분명히 드러나게 될 것이고 그분은 시간과 공간에 갇혀 계신 분이 아니라 영원히 살아계시는 부활하신 주님인 것을 모든 사람들에게 증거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부활신앙을 가진 사람은 사람을 살리는 삶을 살아갑니다. 사도 바울이 10절을 통해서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네가 어찌하여 네 형제를 비판하느냐? 어찌하여 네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사도 바울은 어찌하여 너희 형제를 비판하고 업신여기느냐고 그들의 잘못을 질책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1절 5절 말씀을 통해서 믿음이 강한 자가 믿음이 약한 자들을 줄곧 멸시하는 자세를 취하고 있음을 지적했습니다. 반면 믿음이 약한 자들은 자신들의 무지함과 성숙하지 못한 신앙으로 인해 믿음이 강한 자들을 강한 자대로 비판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강한 자는 강한 자대로, 믿음이 약한 자는 약한 자대로 자신의 신앙의 잣대로 서로를 향해 비판과 비난을 일삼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결과가 무엇입니까? 교회가 분열되고 다툼이 일어나고 교회가 교회로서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서로가 서로를 향해 겨누는 신앙이라는 이름의 칼날은 서로를 해치는 무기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 무기를 휘두르면 휘두를수록 서로에겐 영혼이 함께 피폐하고 결국엔 그 영혼이 상처를 입게 되므로 큰 어려움을 겪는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내가 함부로 판단하고 정죄하는 형제는 예수님의 소유된 자입니다. 그렇다면 그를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은 그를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이 됩니다. 하나님은 그런 그들이 심판대 앞에 서는 날 그들이 살아온 삶으로 인해 자신들의 잘못에 대해 스스로 자백할 수 없게 될 것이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부활하셨습니다. 그분을 나의 주로 고백하는 사람 역시 사람을 살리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들의 모든 삶을 통해서 생명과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부활의 주님을 모신 자의 모습을 드러낼 수 있고 그가 속한 모든 것을 하나님의 생명으로 채워나가는 것이 진정한 부활의 사람인 것을 성경에서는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부활하심을 믿는지 믿지 아니하는지 그것은 마음의 문제가 아니라 바로 우리의 삶의 문제입니다. 우리의 삶이 부활의 신앙에 합당한 삶이냐 아니냐가 우리에게 부활 신앙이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케 합니다. 여러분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여러분을 위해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의 삶의 주인으로 모셔드릴 수 있는 믿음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죄로부터의 영원한 구원, 죽음으로부터의 영원한 생명을 주님께 부여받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생명으로 부활 신앙을 지닌 자답게 여러분의 삶을 이루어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를 위해 저 여러분 모두가 자기를 내려놓고 세상의 풍조를 거부할 수 있는 부활 신앙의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나를 내려놓으면 그때 부활하셔서 영원토록 살아계신 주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역사해 주실 것이며, 내가 세상의 풍조를 거부할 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삶을 당신의 방법으로 당신의 축복으로 우리에게 채워주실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의 모든 삶이 오직 주님의 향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내가 살아야 할 이유, 내가 살아가야 할 목적, 내가 살아가는 모습 그 모든 곳곳에 주님이 의식되어지고 주님을 향한 마음으로 모든 것을 이루어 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때 여러분이 무엇은 일, 어떤 행동을 하더라도 그것으로 부활하신 주님의 이름이 영화롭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모든 행한 끝에 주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증거될 때 주님은 이 땅에 살다 죽은 역사 속의 한 인물이 아니라 영원토록 살아계신 주님인 것을 모두에게 증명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 모두가 살리는 자가 되길 원합니다. 여러분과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사람을 살리시기 위해서 부활하신 주님을 여러분이 주인으로 인정하고 믿는 자라면 여러분의 삶에는 반드시 살아나는 역사가 있어야 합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믿는 여러분 때문에 여러분의 가정이 살고 여러분의 친지들이 구원받고 여러분이 속한 이 땅과 이 교회와 이웃과 또 모든 땅들에 살아나는 역사가 있어야만 할 것입니다. 그들을 살리기 위해 여러분의 두 손과 두 발을 주님께 헌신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은 그런 당신의 손과 발을 도구 삼아서 초대교회 사도들의 손을 통해서 수많은 병자들이 고침을 얻고 귀신이 쫓겨나가게 되고 많은 자들이 구원을 얻을 수 있었던 것처럼 여러분을 통해서 놀라운 생명의 역사와 구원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주일을 맞은 오늘 이 아침 산자와 죽은 자의 주가 되시기 위해서 부활하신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이 보냄받은 모든 것에서 부활신앙을 지닌 자답게 살아가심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삶이 주인 되신 주님을 영화롭게 하며 그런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부활의 증인으로 합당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여러분의 심령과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그런 여러분의 삶을 책임져 주시고 여러분의 삶 가운데 살아서 역사하시는 주님의 이름이 여러분의 모든 삶을 통해서 확인될 수 있는 복된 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우리를 위해서 부활하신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죄값을 치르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우리에게 죽음의 권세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부활하신 주님께서 오늘 우리의 모든 삶의 주인인 것을 우리가 깨닫고 믿음으로 고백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부활신앙을 지닌 자답게 살 수 있길 원하오니 분명한 부활신앙이 우리 안에 있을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해 주시고 우리가 부활에 합당한 삶